안녕. 제이가 엑소 백현군을 응원합니다. 안녕 친구들. 오늘 제가 할 리액션은 엑소 백현군의 캔디입니다.
Girl, I can't wait anymore. 네 옆에 내가 있게. Girl, I'm your candy.
백현군이 처음 솔로 데뷔를 했을 때 UN Village라는 리액션을 했어요. 그때 제가 정말 소녀시대 태연처럼 꾸준히 솔로 앨범을 내면서 많은들한테 사랑을 받고 또 꾸준히 자기의 그런 음악성을 보여주면 너무나 좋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느덧 두 번째 앨범이 나왔습니다. 내심 너무나 행복하고 기대가 돼요. 백현군 너무 좋아. <laughs> 어우, 잘생겼어. 아니, 더 어려 보이지 않아요? 애기 같아요.
Anytime, no limit. 주고 싶어 something something original. 날 선택하길 잠시 기다렸지 yeah. 특별한 내가 될게. 손이 가 손이 갈게 yeah. 내게 중독될 텐데 까다로운 너도 yeah. Girl, I'm your candy. 기가 막힌 chemistry.
어후.
어른스러운 시나몬 좀 웃기는 뭘 더 원해. Got me feeling like pop rock, strawberry bubblegum. 주머니 속 향기 넘치면 All I want is you, my love. Candy, 넌 기분 좋아질 텐데. Tell me what you waiting for. 혼자 있는 깜깜한 상자 속
야, 백현은 참 무슨 머리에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되색되는 flavor 넌 알아.
오!
투명하고 단순하고 싶어. 너에게만 나를 맞춰가고
오, 뭐, 왜 이렇게 빡세게 춤추네요?
Something original. 넌 복잡한 사람인 거라니까. 뭐가 널 웃게
아니, 어쩜 이렇게 더 어려질 수가 있지?
우울해하지 마, babe. One wish 네가 열어줘. Girl, I'm your candy. 기가 막힌 chemistry. 어른스러운 시나몬 좀 웃기는 뭘 더
아웃핏 되게 이쁘다.
Pop rock, strawberry bubblegum 주머니 속 향기 넘치면 All I want is you, my love Candy, 넌 기분 좋아질 텐데 Tell me what you're waiting for. 받아줄래 invitation. 네 손은 다가와 있어. 끝이 오늘 느껴 살짝 녹을 정도만. Girl, I'm your
살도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?
좋아줘봐 한 시간. Don't you let me down. 난 너 아닌 다른 선택이란 없잖아.
이게 티저 부분인가요?
Girl, I can't wait anymore. 네 옆에 내가 있게. Girl, I'm your candy. 기가 막힌 chemistry. 어른스러운 주머니 속 향기 넘치면 All I want is you, my love Candy, 넌 기분 좋아질 텐데 Tell me what you waiting for.
백현군은 이 머리가 진짜 잘 어울리네요. 후. 제가 요즘에 넷플릭스의 그 기묘한 이야기를 봐서 그런지 약간 세트장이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
좋아요, 구독.
다들 이번 리액션 어떻게 보셨어요? 확실히 전에 그 City Lights라는 앨범이랑은 좀 더 같은 분위기인 것 같으면서도 뭔가 다른 느낌의 음악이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요. 확실히 전에는 좀 춤 퍼포먼스적이 거의 없다고 하면 이번에는 좀 퍼포먼스적이 완전 많은 그런 노래이고요. 보는데 내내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리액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또 다른 리액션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